기도하시겠습니다. 사랑과 은혜가 한없으신 고마우신 아버지 하나님, 이천 하나님 오랫동안 또 준비하시고 또 예비하신 이 귀하고 소중한 복음선교 기도원을 아버지 하나님께 올려드립니다. 아버지 영광 받아 주시옵소서. 이곳이 바로 기도하는 집이고 하나님께 영광이 나타나는 귀한 복음의 터가 되는 줄 믿습니다. 앞으로 아버지 더욱더 하나님의 능력이 이 복음선교 기도원을 통하여 있게 하여 주시고, 앞서 뛰시는 우리 정 목사님과 김은경 목사님을 축복하시고 그 모든 행보와 행하시는 모든 기도에 아버지 속히 응답하여 주시며 아버지 성령의 역사가 불이듯이 일어나게만 하여 주시옵소서. 부족한 소자 할 수 없사오나 간절한 마음 가지고 기도 올려오니 하루속히 아버지 불이듯이 이 나라 이 민족을 돌아보시고 성령의 바람을 불어 주시옵소서. 그래야 하나님의 역사가 속히 이 대한민국의 전 세계에 일어나서 아버지 회개의 역사가 있고 아버지 성령의 역사로 인해 변화받는 놀라운 역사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. 아버지께서 친히 이 개원 감사 예배를 받아주시고 이 모든 영광 받아주실 줄 믿고 감사드리며 생명의 은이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드리며 기도 올립니다. 아멘.